욥기 23장 10절 말씀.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안녕하세요. 어사비 부모님들. 어사비 쓰담쓰담 시간입니다. 오늘도 자녀를 양육하시느라 애쓰셨죠? 부모님들 머리에 손을 얹으시고 쓰담쓰담 하며 말씀해 보세요. 수고했다. 참 잘했다. 칭찬한다. 어사비 부모님들 칭찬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친구 엘리바스의 충고에 대한 욥의 대답입니다. 엘리바스는 고난이 죄의 결과이므로 욥에게 속히 돌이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충고합니다. 이에 욥은 본문의 말씀으로 답했습니다. 욥의 대답은 믿음에 찬 고백이라기보다는 소망을 담은 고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8절 9절에서 욥은 앞으로 가도 뒤로 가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시는데 만날 수 없고 배울 수 없다고 합니다. 생각지 않은 환난을 당한 욥의 답답함을 솔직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이런 막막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알고 계시고 결국 자신을 순금같이 되어 나오게 하신다고 고백합니다. 10절 이후에서도 욥이 자신의 고난을 한탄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아 본문의 고백은 자신에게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하여 온전히 이해하면서 한 고백이라고 볼 수는 없을 듯합니다. 그러니 믿음의 고백이라기보다는 자신의 고난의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어렴풋이나마 이해하고 소망의 고백을 드렸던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이렇게 납득도 되지 않고 감당기 버거운 상황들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송두리째 흔들기도 할 것입니다. 이럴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합시다. 주께서 분명 지금의 나를 알고 계시다. 나를 이끄실 것이다 라는 소망의 고백으로 힘을 내고 이겨냅시다. 그 소망의 고백이 이루어지는 날을 기대하며 나아갑시다. 이렇게 나아가는 어사비 부모님들에게 하나님께서 분명 그 소망의 이루어짐으로 응답하시길 축복드립니다.